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브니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구약시대 한 족장의 이름이 한 나라의 이름이 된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단어의 뜻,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었지만 그 단어의 뜻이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조상의 이름이 나라의 이름이 된 거예요. 한 조상의 이름이 나라의 이름. 만약에 우리나라의 이름이 뭐 이순신이라는 나라다. 또 아니면 뭐 세종대왕, 뭐 세종이라는 나라다. 이름이 그 좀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좀 듣기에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런데 한 나라의 이름이, 아, 한 나라의 이름이 한 족장의 이름이었다라고 하는 것 참 이해하기 힘들죠. 일단 한 사람의 이름이 나라의 이름이 되었다는 것이 좀 일반적인 사람들이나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이상한 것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사실 아니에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야곱이라는 인물은 이름이 바뀌어서 그것이 한 나라의 이름이 된 것도 참 이상한 일이지만 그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사실도 우리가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러한 모습이죠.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런 나라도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민족은 나라의 이름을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나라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먼 역사의 이야기인가요? 아니에요. 지금도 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얼마 전에 뭐 여러 가지 그 법 문제 때문에 굉장히 또 시끄럽고 지금 데모하고 난리가 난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지금도 현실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어떤 시대적으로 좀 구약 시대를 시대적으로 구분해 본다면 창조 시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족장 시대라고 하는 게 있고, 출애굽 시대가 있고, 가나안 정복 시대가 있고, 또 사사 시대도 있고, 뭐 왕정 시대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 쭉쭉 그 시대들이 넘어가는데 오늘 말씀의 배경은 족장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족장 시대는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나 잘 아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세 명의 족장, 그 족장 시대를 그 세 명의 족장의 이름을 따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의 족장의 이름의 삶을, 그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세 번째 족장인 야곱에 얽힌 이야기라는 거죠. 야곱의 삶은 출생 때부터 굉장히 파란만장했어요. 야곱은 쌍둥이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붙들고 태어난 인물입니다. 그리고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가문의 대를 이을 수 있는 장자의 지위를 빼앗았고요. 결국 화가 난 에서는 동생을 죽이려고 따라 붙는 거죠. 그런 야곱은 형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이 사는 하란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야곱은 나름대로 굉장히 좀 머리가 똑똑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사업 수완을 발휘해서 삼촌을 속이고 큰 재산을 모을 수 있었고요. 큰 가문을 이룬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와야 되겠다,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가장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었죠. 누구입니까? 형 에서에 대한 거였어요. 야곱은 형이 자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절단을 꾸려서 에서에게 먼저 보냈는데요. 그 사절단을 통해서 어떤 정보를 또 정확한 안내를 받지 못하고요. 다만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들을, 사백 명의 부하들을 거느리고 야곱을 맞이하러 온다라는 사실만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곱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엄청나게 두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별의별 생각들이 다 났, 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형이 나를 죽일지, 아니면 형이 나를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나를 쫓아낼지, 아니면 뭐 나를 반겨줄지. 그러면서도 예전에 자기가 했던 잘못들이 생각나고, 하, 내가 그때 그랬었는데, 내가 형을 속였었는데, 아버지도 속였었는데, 그래서 내가 도망갔는데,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오버랩 되면서 여러 상상들이 있었고, 그리고 또 마음도 굉장히 불안했을 거예요. 어찌됐든 야곱은 요단강 지류인 얍복 나루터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여기만 건너면 고향에 닿을 수 있었어요. 먼저 형의 마음을 좀 사기 위해서 선물을 보내게 되는데요. 암염소 이백, 순염소 이십, 암양 이백, 순양 이십, 낙타 삼십, 그 새끼들, 그리고 암소 사십, 또 황소 열, 암나귀 이십과 그 새끼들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오늘날의 가치로 이거를 계산해 보니까 수억이 넘어요. 수억이 넘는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종들과 두 아내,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은 다 얍복 시내를 먼저 건너가게 한 다음이에요.
그래서 야곱 혼자 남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본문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라고 말씀합니다. 자, 얍복 나루를 건너기 전에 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과 씨름을 벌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씨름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이제 성경에 이렇게 뭔가를 의인화해서 기록하다 보니까 아, 씨름을 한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전통적인 우리의 씨름도 아니고 또 그런 진짜 사람과 사람이 맞대어서 하는 그런 씨름이라기보다는 어떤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얍복 나루를 건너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하는 기로에 서 있는 상황에서 또는 그 형 에서에게 내가 목숨을 건질 수 있을 것인지 내가 죽임을 여기서 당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내가 쫓겨날 것인지 어떤 상황인지 너무나 고민스럽고 너무나 불안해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그는 어떤 낯선 사람과 씨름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그 씨름, 단순한 어떤 놀이나 게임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야곱과 씨름하던 이 낯선 사람은 그 씨름이라고 불리는, 불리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자기에게 뭔가 불리해지는 상황이 되니까 야곱의 허벅지 관절, 즉 고관절을 내리치게 돼요. 고관절을 내리치고 그 내리치는 상황들 속에서 이 야곱은 밤이 새도록 낯선 사람과 그 아픔 속에서도 씨름을 포기하지 않아요. 그렇게 밤이 지났고요. 급기야 날이 새려고 할 때 그 낯선 사람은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날이 새려고 하니 나를 가게 하라 라고 말해요. 야곱은 당신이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을 놓지 않겠다라고 대답하고요. 야곱과 씨름하다가 날이 밝아오자 자리를 뜨고 싶어 했으나 야곱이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었던 이 낯선 사람은 야곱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민족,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이름의 역사적 배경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변경된 사건, 즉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으로 말하자면 기권승을 얻어낸 거예요. 이 이야기를, 이 사건을 기초로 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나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완전 탈골된, 그 고관절이 탈골된 상태에서도 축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끈질기게 천사를 붙들고 늘어진 데 있어요. 결국 야곱은 새로운 이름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축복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역사적 배경입니다. 자, 그렇다면 야곱이 그렇게 애를 쓰고 기를 쓰고 받아내려 했던 축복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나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나를 떠날 수 없습니다. 내가 분명히 붙들고 있고 내가 그 모든 상황들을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고 있으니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축복이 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축복은 사실 어떻게 보면 야곱이 다 가지고 있었어요. 아까 에서에게 보낸 그 모든 것들 다 합쳐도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지금 현재적인 시가로 따진다면 진짜 수억이 넘는 그런 것을 선물로 줄 수 있을 정도로 그는 능력과 재산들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남들이 누릴 수 있는 부귀 영화는 다 가지고 있었어요. 아내도 있었고요. 자식도 많았고요. 목축을 통해서 상당한 재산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에게 재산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정도예요. 그런데 야곱은 도대체 무슨 축복을 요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야곱이 처해 있는 상황을 한번 보세요. 지금 야곱은 고향으로 가기 위해서 얍복 시내를 건너야 해요. 그러나 형 에서는 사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야곱을 맞이하러 옵니다. 자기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아무런 확신이 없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만약에 여기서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재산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부귀영화가 야곱에게 무슨 위로가 되겠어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죽는다면, 심지어 자기의 가족들도, 자기의 아내도, 자기의 자녀들도 그 야곱에게 어떤 하나의 도움도 주지 못하고 도움이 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아무도 도와줄 수 없었어요. 야곱은 그냥 혼자예요. 거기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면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부귀영화는 소용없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건 앞에서 그 인간이라고 하는 것, 그 한 사람 야곱이라고 하는 그 인간은 얼마나 정말 조그만 존재인지 보여지게 되잖아요. 그가 여태까지 이루었던 그 모든 재산들이 뭐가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지금 천사 앞에 축복을 요구하고 있어요. 어떤 축복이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부귀영화인가요? 재산인가요? 집인가요? 자녀인가요? 아니에요. 그 무언가를 빌고 있어요. 그 무언가를 빌고 있어요. 수백 수천 마리의 가축도 아닐 겁니다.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부르는 거예요. 야곱은 그냥 하나님 부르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너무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정말 내가 죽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하나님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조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말해주는 거, 나를 위로해주는 거, 그런 거 하나 다 소용없어요. 그런 거 다 귓속에 들어오지 않고 머릿속에 생각나지 않아요. 그냥 어쩔 때는 그냥 아버지 부르는 거예요. 그냥 주님 부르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부를 때 그냥 마음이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소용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한 분이면 되는 거예요. 지금 야곱도 그거예요. 그에게 모자란 게 뭐가 있었겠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그 천사 붙잡고, 말하자면 바지끄레기 붙잡고, 주님 나 살려주세요. 그냥 내가 받을 수 있는 축복은 그겁니다. 그냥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세상 부귀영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바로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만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이게 실질적인 축복이었겠죠. 지금 얍복 나루터에서 야곱처럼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 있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재산이나 건강 이 모든 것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오로지 하나님 한 분이면 그분이 바로 나의 축복의 근원이라는 거죠.
야곱은 지금 그런 축복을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요, 브니엘이라고 했어요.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라고 말해요. 브니엘이라고 하는 것은요, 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고요, 브니라고 하는 것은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 다 죽었어요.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은 죄악된 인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만나면, 그 영광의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의 생명이 보존되었다. 너무나 기가 막힌 일이죠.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에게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야곱에게 또 하나의 사건이 그 전에 있었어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사이에 보시면 야곱, 야곱은요, 아버지와 형 에서를 피해서 그 라반, 삼촌 라반의 집 하란으로 피신하게 되는데 가는 도중에 광야에서 노숙을 하다가요, 잠을 자다가 꿈을 꿔요. 근데 그때 꿈을 꿀 때 사닥다리가 땅에서 하늘에 닿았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거를 꿈을 꿔요. 그래서 야곱이 일어나가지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음성을 주시고 축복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그곳에 단을 세워요. 그 단의 이름이 뭐냐 하면 벳엘이에요. 벳엘. 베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베델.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요, 엘은 하나님이고 벳은 집이에요. 집. 베트. 베트라고 하는 게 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곱의 새로운 이름 뭐죠? 이스라엘. 하나님의, 하나님과 대면했지만 내가 목숨을 보장받았다, 보, 보존됐다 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그랬죠? 브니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에게 축복해 주신다고 해서 그곳에 단을 세운 그 베델은 무슨 뜻이죠? 하나님의 집. 이스라엘, 브니엘, 벳엘. 공통점이 뭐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브니엘, 벳엘. 엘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그 모든 곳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 야곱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 그 모든 것들, 너무 그 부귀영화들이 너무나 많았지만 항상 그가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원했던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최대의 축복이었다는 뜻이죠. 야곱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경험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였습니다. 베델에서도 그랬고요. 지금 브니엘에서도 그랬고요. 그 브니엘에서 자기의 이름이 바뀌어서 이스라엘이 된 곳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자기에게는 최대한의 축복이라는 것을 야곱은 경험했고 그렇게 믿고 있어요. 말씀을 맺습니다. 야곱이 경험한 그 하나님, 야곱의 그 하나님의 경험이 나에게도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었던가? 그래서 야곱이 얘기하는 그 브니엘, 베델, 이스라엘. 그래서 우리는 엘자가 들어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인데 그 엘이 바로 엘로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해요. 하나님이 바로 나에게 축복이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떤 것도 축복일 수밖에 없어요. 야곱에게 임했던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야곱이 만났던 그 하나님, 브니엘의 하나님, 또 베델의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나에게도 경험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축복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는 그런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브니엘의 하나님, 베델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자녀들 위에, 또 그 사업과 직장 위에, 그리고 풍요로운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